예, 안녕하세요. 끝났어요. 끝났어.
김연경 선수가 스타팅이 아니고요.
어, 저 뭐냐, 지, 어, 인삼공사가 이 대 영으로 이, 이기고 있기 때문에 핸디로 잡았기 때문에 흥국생명 날라갔습니다.
나가서 지금 어, 경기 포텐을 지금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벤치에서 출발을 하겠습니다. 자,
백칠십만 원. 자,
많은 선수들을 흥국에서는 바꿔.
아, 일단 좀 그냥 끄고, 일단 끄고. 음. 자, 자, 어제 제가 사십만 원, 어, 샀, 샀다는 거, 어, 이십만 원은 그, 어, 일단 이, 어제 거 사십만 원 안 보여줬잖아요. 미-, 이십만 원 그 미리 찢어, 찢어버렸고, 그 기업은행 승으로 가가지고 어제 그거는 그래갖고 오늘 기대해봤는데 유로스케 오 점 공팔 이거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어제, 어제 산 거, 어, 날라갔고, 그래갖고 근데 유, 어, 유타재즈 반대, 반 유타재즈 육 점 이팔로 다 끌어버렸죠. 백만 원치 유, 유타재즈가 지는 걸로. 응? 이거는 자, 흥국생명 핸디로 잡은 거 날라갔어요. 그죠? 응. 그리고 유타재즈 싹 갔어요. 유타재즈로. 유타재즈 반대. 그죠? 깔끔하죠? 어, 주작 아닙니다, 여러분. 오케이? 그죠? 응. 맞죠? 응. 사십만 원. 미국 거 엔비에이 거 아침 사놨고, 어, 월요일날. 자, 백, 백칠십만 원. 음. 예, 잘 보이나요? 예, 안녕하세요. 오야스빵대입니다. 자, 여러분, 뭐냐, 아, 유타재즈 반대로 육 점 이팔 배 그것 때문에 백만 원 초반에 날라갔고, 또 막판에는 칠십만 원, 어, 내일 미국 거 아침 떠, 떴잖아요. 그래가지고 내일은 지면 이제 백삼십만 원밖에 안 남았잖아요. 뭐 밥 사 먹고 찌찌고 해가 뭐 하니까 모텔비 하고 열차비 하고 하니까 백, 딱 내일은 백만 원 몰빵을 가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딱 두 경기, 국내 경기 두 경기를 가려고 그래요. 양빵이 잘 그런 게 왜 그러냐면 많이 줘야 이 점 오 배, 이 점 오 배 줄 것 같아요. 그래봤자 여섯 배, 많이 줘야 일곱 배, 아니면 오 점 몇 배. 그렇기 때문에 몰빵. 그러니까 어차피 내일까지만 하고 이제 안 하잖아, 이제 이거는.
그래도 재밌었고, 어, 예전처럼 뭐 십 년 전, 불과 오 년 전만 해도 그냥 단골이면 아, 십만 원씩 튕겨져, 바로 튕겨줬거든요. 그 지금 그렇게 안 돼요. 뭐 십 분 있다, 어떤 집은 십 분 있다, 어떤 집은 이십 분 있다, 어떤 집은 <coughs> 한 시간 있다, 어떤 집은 두 시간 있다, 또 어떤 집은 폴더가 달, 다르면은 바로 해주는데 폴더가 달라도 무조건 십만 원씩밖에 안 파는 데도 있고, 다 틀려요, 집집마다. 이게 뭔 소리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원래 안 되는 건데 이제 우리는 이제, 어, <coughs> 토토 매니아를, 어, 이렇게 생각을 해주는 거죠. 예, 참고만 해주시고요. 어, 하고 다른데 지금 뭐 이제 내일은 딱 백만 원, 어, 복권방 한 군데, 두 군데, 어, 한번 다른 집, 다른 지역으로도 한번 가봐요. 이렇게 거기 뭐 있는데 그렇게 한번 해보고, 내일은 마지막이니까 이렇게 하고 깔끔히 통장 해가고, 이제 이건 손 안 대려고 뒤로 바꿔 생각을 해보셔봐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막 백만 원씩 막 하다가 어떻게 십만 원씩 해. 그리고 이제 원래는 제가 이건 안 하려고 했는데 해도 그냥 재미로 백 원, 천 원씩 이렇게 만 원씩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막 그 괜히 토토 그 <laughs> 어떤 사람들이 막 방송을 하더라고요. 뭐 자기가 한테 어? 백만 원 몰빵도 가봤네, 뭐가 어쩌네, 통장에서 막 몇백만 원, 막 몇천만 원 바꿔놓는데 들어가고 막 어쩌네 저쩌네. 어? 전 직접 보여줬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때 당시 때 이제 이렇게만 생각했죠. 뭐, 어? 누구나 안 해봤까지 그렇게 안 해봤까지 아이고 가짜않던데 막 어찌고 제 탄에는 그래갖고 한번 여러분들한테 직접 보여주고 싶어서 말씀드리고요. 옛, 옛날하고 이제 좀 룰이 다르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그래도, 어, 은행에서 몰빵 막 백만 원치 사갖고 간 것도 바꿔준다. 그 말씀 드리고요. 음. 집집마다, 어, 틀리고, 어, 폴더가 다르면 바로 몇십만 원 해도 되는데 몰빵 같은 경우에는 십 분에서 이십 분 혹은 한 시간, 두 시간 <coughs> 집집마다 틀리다. 안 해주는 데도 있다. 그 막 그러기 때문에 차라리 까놓고 얘기를 하시면 돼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어차피 이제 내일까지만 하는데 이제 어떻게 했냐면은 거의 <coughs> 애지간하면 까놓고 얘기해요. 그냥 이거 뭐냐, 몰빵할 건데 얼마까지 팔 수 있냐라든지 아니면 뭐 풀, 몇십만 원 해도 상관없죠. 폴더가 다르면. 그럼 애지간하면 다 폴더가 다르면 바로바로 해줘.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어, 십 분, 이십 분은 어, 자기네들도 토토잖아요. 아니면 누구 아는 사람 거 전화 받았고 막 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 거 똥따 십 분 이십 분 있다 오라는 소리는 이제 십 분 하고 사람이 없어도 다른 사람 거 안 넣어도 자기네들이 작업을 치면 되니까. 예, 참고하여 바랍니다. 그거고, 음, 그러니까 이렇게 귀찮으니까 그냥 사설하는 사람들이 많다. 그 말씀을 드리고요. 검은차 까고 토토방에서 사는 사람보다 사설로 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예? 그 말씀 드리고요. 누가 이렇게 해요? 나니까 하고 생기지. 예, 참고만 해주시고요. 음, 재밌었어요. 어, 재밌었고, 기회 봐서, 근데 기회 봐서 칠월 달에 몇 천만 대출 받아가지고 마지막으로 한번 할 것인지, 아니면 그냥 여기에서 어, 끝, 그냥 아예 안 할 것인지. 저는 못해요, 여러분. 백, 엄청 까고 백만 원 빵 아니면 못해. 이제 백만 원 몰, 몰빵을 하던 막 이렇게 저렇게 하던. 아니 생각을 해보죠. 괜히 십만 원 해갖고 그게 맞아서 나가, 여러분 같으면 돌아버려 안 돌아버리겠어요. 혹은 만 원이라도 했는데 그게 들어와봐. 족 같은 경우에요. 아예 않는 게 낫죠. 이게 어떻게 보면 잘 된 것 같아요. 내일은 당연히 틀리게 돼 있어요. 이게 들어올 것 같아요. 그 두, 두, 두 개가 이제 두 개 생각하는 게 있어요. 많이자 이 점 오 배, 이 점 오 배야. 그 두 개 간다 이거예요. 그냥 뭐 미국 거 신기한 뭐, 어, 두 개, 두 개 합체, 두 개, 두 개 합체는 뭐 오만 원 살아있으니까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이렇게 하던지 그걸로 무조건 백만 원 하고 내일 맛있는 거나 사먹고, 오늘은 귀찮으니까 막 순대랑 해갖고 사갖고 왔거든. 이거 끝나고 그냥 이거 먹으려고 그래요. 순대랑 막 사갖고 왔어요. 아이고, 맛있겠죠? 순대랑 이거 먹으려고 하거든요. 어, 어, 잘 됐고, 어, 아, 볶-, 볶음빵 되는 것도 귀찮고, 어, 제가 이제 애지간하면 이제 토토는 진짜 안 해요. 어제 내일은 틀리게 돼 있고, 어, 저거 그냥 하고, 근데 딱 한 번만 산, 제가 그때, 어, 이천십이 년도에는 막 축구 무슨, 그리고 또 한국 여자 배구 막 사 점 막 네 배 다섯 배 막 이렇게 줬어요. 그리고 막 양빵으로 가갖고 그것도 먹었지. 막 축구 열 배짜리하고 막 열 배짜리인가 막 아무튼 막 있었어요. 막 일곱 배짜리인가 그거하고 한국 거하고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또 먹었지. 막 그런 식으로. 그래갖고 근데 이천십육 년도에는 한 번을 못 먹었어요. 그, 그래가지고 사 년 이제 delay 됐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갖고 오 년을 기다렸기 때문에 딱 한 번만 어, 한 번만 해보려고 그래요. 그때만. 그리고 그 전까지는 어, 야구는 그거기 때문에 매일매일 밀박 열다섯 경기 뭐 어찌저찌고 한국 거 다섯 경기 여섯 경기 아유 짜증나고 아예 쳐다보도 안 보고 그때만 하려고 하니까 그런 좀 아, 알고 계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그 이다영 선수 <coughs> 세리머니 고예림 선수 인터뷰 유희자 해설위원하고 바로 드리겠습니다. 이다영 브로키. 아, <laughs> 똑같죠, 똑같죠. 고예림 선수 인터뷰. 오빠 배구 안 볼까? 딱! 아, 아니, 똑같죠. 아니, 아니, 됐나요? 아, 아, 나 못하겠어요. 감정이 있어. 오빠 배구 안 볼까? 아우! 예. 유해자 해설은 흥국생명팀에서 불꽃 터치아웃에 대해 어, 비디오 판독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판독 결과 노 터치로 판독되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내일 마지막 인터뷰 하고 어, 이제 토토 방송을 안 할 겁니다. 예, 참고만 해주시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